Rejoin하면 뜰 수 있다고?
아, 얘들아, 나 조금 그래도 재능 있나?
아, 그러면은 제가 일단은 맵을 먼저 가서 초대를 해드릴게요.
어, 열심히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지?
네. 와, 손밤님을 수인님, 쿠오님 팀으로 다들 각자 라인에서 <laughs> 살짝 일 픽을 뽑은 것 같은
어, 어. 일단 잘하는 사람들 먼저 가야지.
아, 저 하하. 애교용 팀장입니다.
원딜밖에 안 남아가지고 어차피 저 안 뽑은 베베리님 벌 줄게요.
와! 와! 나 뽑혔다! 두 번째야!
베베리를 데려 뺏겼어요.
감사합니다! 와, 예쁜
정글
나쁘지
언니들 많다,
미드
않은데?
저기.
나
<laughs> 우리 집 화이팅!
차도 잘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숲 디코 갔으면은 코치님 맞으신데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직스를 같이 배우면 좋지 않을까? 나도 나도.
난 직스 파괴법을 배워야겠다, 그러면.
오, 좋다.
가끔. 좋아, 좋아.
아, 아 여긴가? 여긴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에요.
여깁니다. 여깁니다.
반갑다 친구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코치님.
오늘 직스 일 타 강의가 있을 예정이니 다들 착석 부탁한다.
네.
네.
베베리 씨는 몇 살이에요?
저는 구십구 년생이에요.
아, 말 놓는다 베베리야.
네.
근데 직스는 간단해. 미드 버전이 있고 원딜 버전이 있어. 디미는 왜 배우고 있니? top 직스도 쓰려고?
저는요, top 배우고 싶어서요. 선생님 top에서도 하셨다며요.
아, 나 top도 알려달라고?
네.
신길동 솔키랑 출신이네. 그럼 너는 일 대일 특별 강의 해줄게 디마.
감사합니다.
오, 멋지다.
어, 근데 저, 왜 저 티어들이 직스의 이게 사기라고 불리냐? 원래 보통 원딜들은 여기서 이제 라인 클리어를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럼 상대 챔피언한테 맞아요. 이거 하다가 피 다 갈리고 다이브 당하고. 근데 얘는 어라? 씨에스 오네? 툭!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직스의 사기가 발휘가 됐다.
두.
그래서 지금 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나가기 때문에 그 세 번도 조절해도 되고 아니면 앞쪽에 있으면은 그냥 한 번으로 조절해도 되고.
어.
뭔 말할?
아, 오.
얘는 이제 W인데 폭탄을 이런 식으로 깔아. 근데 이제 이 끝거리에 있으면 상대가 이런 식으로 밀려나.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직스 자체도 이런 식으로 가버려. 상대가 이제 나를 막 물러온다. 이때 그냥 누구보다 빠르게 바로 써가지고 더 탈출할 수 있는.
오.
어, W, 아, 여기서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이미 늦어요.
오.
이미 죽었어 얘는.
어, 그쵸.
그니까 이제 빠르게 그냥 가서 어 뭐야 상대 오네? 바로 바로 이런 식으로 상대팀 추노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가면서 이런 식으로 날릴 수도 있고.
어.
오, 오, 오.
이런 식으로. 어.
우와!
우와. 어.
어. 어, 요런 걸 알아야 돼요, 직스는. 상대가 막 갱으로 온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도망가면 돼.
어.
어.
아.
자, 원딜이 누구지?
베리예요.
베베리 출동.
네. 선생님 왔어요.
어, 직스로 일단 라인, 어, 라인 툭툭 치면서 평타. 그렇지, 멀리서. 그렇지, 이거 그렇지. 좀 여러 명을 맞출 수 있으면 베스트야.
선생님?
원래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선생님, 선, 선생, 선생님, 선생님.
이런 식으로 견. 어, 어, 어. 아니 근데 이, 나 정도 수준의 이제 원딜은 없을 거야 거기서.
<laughs> 그럼요. 그러면 큰일 나죠.
어. 나 Q를 던지는 타이밍 알려줄게. 내가 막타를 칠 때, 이럴 때 챔, 챔피언이 멈추잖아.
아.
내 대포 내가 무조건 먹어야 되잖아. 대포 먹을 때.
이렇게.
그렇지!
아! 선생님, 재능 있어요?
뭐야, 재능 있잖아. 그거야. 어, 그거야.
<laughs>
그리고 라인이 들어올 때 앞에다 E를 깔아놓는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를 깔아놔. 어, 그러면 얘네가 밟아.
그러면서 오는 거 이제 Q로 이제 Q, Q로 이제 밟아.
예, 그러면서 이렇게 한번 때려.
그렇지. 이러면 견제를 못해요, 상대 원딜들.
이러면
됐다. 베베리 합격. 베베리 배울 거 없어. 졸업.
예?
다음.
<laughs> 선생님?
마다움. 아이 완벽해 지금. 이 정도 개념만 있어. 얘, 우리 팀 이제 이렇게 있고 상대 안 돼.
베리야, 배울 템 또
에이.
맞추기가 이거 너무 멀면 또 맞추기도 힘들고 상대가 피할 수도 있고 적당한 거리 선에서는 맞.
있으면 다 물어봐. 이때가 기회야.
선생님, 그러면은 한타 때는 어떤 식으로 하면 될까요?
bottom 전문가라고 하면서 좀 띄워주면 해주실 거야.
좋은 거는 그냥 한 방에 이 닿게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이 제일 베스트. 근데 이제 뭔가 너무 거리가 좀 안 나온다. 팀이 이런 식으로 대치하고 있다.
와, bottom 전문가시라고 들었는데요, 선생님.
아 맞지. bottom 전문가야. 무슨 일이야.
와, 진짜 저 진짜 그 뭐지? 저 하고 싶은 챔 같은 거 있잖아요. 말씀드려도.
어 한번 말해봐.
<laughs> 예, 아, 제가 징크스가 요새 좋다고 좀 디테일 같은 거 있잖아요.
징크스 나쁘지 않지.
막 징크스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궁금해가지고.
징크스 디테일. 냉정해. 근데 징크스는 생각보다 어려울 텐데. 초보가 하기에.
아,
아.
근데 이런 라인전 센픽 해도 될 것 같은데? 파이팅 하라고 얘들아.
어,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 아, 뭐, 어, 어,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사장님.
선생님 가는 거야?
짭니다.
어, 가는 거야. 왜?
<laughs> 아니, 그냥 배우고 싶어서요, 더.
어, 또 뭐 배우려고?
<laughs> 진이랑 십일 정도 추가할까 했어요.
어. 십일호가 개사기긴 해.
또 개사기예요?
십일 개사기야. 십일 말도 안 돼.
아, 그, 어떡해요?
어?
<laughs> 한 번만. <laughs>
<laughs>
Bottom 전문가셔서 그런지 너무 잘하신다.
어. 얘는 이게 처음에 원래 일 렙 때 W야.
소문대로네요.
그냥 뭐 라인 오면 그냥 평 W만 하면 돼. 어, 아닌가?
아, 평 W.
일 렙 Q, 아, Q도 많이 찍는 것 같던데.
Q가 맞나요? W가 맞나요?
어, 잠깐만. 어.
<laughs> 아, 이게 맞긴 해.
<laughs> 응.
상황 따라 찍자 그냥 야무지게. 상대원들도 서 있고 우리 원들도 서 있을 때 그냥 무조건 선푸시야. 먼저 푸시를 하고 그럼 뭐 어떻게 되겠어? 이 선푸시를 먼저 하면.
미니언을 박아놓았습니다.
그치? 이게 다 박아놓으면은 이제 얘가 라인을 얘는 막아야 되잖아. 그때 이제 정글 땡지가 뭐 하고 싶어 한다. 뭐 상대 거 들어가고 싶어 한다. 무조건 먼저 가 그냥.
음, 미드
그냥
아.
주도권을 가진다.
어 그냥 십일하는 판은 그냥 땡 못하면 땡지 욕하면 돼 그냥.
어. 아.
뭐라는 거 지금 뭘 가르쳐 주는 거야?
예?
어, 뭔 말인지 알겠지?
<laughs> 아.
지금 라인 푸시가 무조건 먼저 되기 때문에 땡지 하나 붙어줄 수 있어.
아.
땡지 하나 붙어줄 수 있어. 언제 뭐 하고 싶어 지금? 아, 용하고 싶다고? 그럼 용으로 먼저 내려가면 돼. 라인 밀고.
오.
어.
원딜을 알려주지 매장을 알려주고 있으면 어떡하냐고.
아니야 이거 진짜야 이거. 이거 아 팩트야 이거.
아. 그 진은 혹시?
진은 또 이제 내가 또 상진이로 이름을 많이 날렸어요.
어, 그러니까 진을 진짜 제일 잘하신다고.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야 얘는.
음.
원딜로.
오.
얘 뭐 도란검 스타트 한 다음에 이 친구들 일 레벨 Q 찍어주고 따, 다른 거보다 그냥 Q만 알면 되는데 Q가 이게 네 번 똥똥똥똥 튀는 거야. 딸피한테 맞춰가지고 이렇게 튀면은 데미지가 계속 세죠. 뒷라인에다가 뚜끼 맞추면 이거 웬만한 거 맞는단 말이야. 맞을 때 W 하면 팡!
오.
음.
육 레벨 찍으면 이제 궁극기. 궁은 알잖아. 이거 궁 알잖아?
네.
어.
이거 팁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사실 자기 능력과 깨자 맞추는 거라.
안. 아. 아.
그럼 지금부터 개별 자율 연습 시간을 선언한다.
우.
그럼 안녕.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니야.
선생님.
이렇게 안 해도 돼 우리.
꺾여 하지 말자.
맞아, 맞아.
어.
좋아요. 음, 음.
그래 그래.
편해.
응?
한 번, 두 번, 세 번 나가기
영법이다.
응?
때문에 그 세 번도 조절해도 되고.
좋아. 미쓰리 노리는 거 아주 좋다.
와.
앞쪽에 있으면은 그냥 한 번으로.
미쓰리 피, 빈사야.
너무, 너무 공격적이고.
저기 아래 아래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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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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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어떤 건다?
나 내려가는 중, 나 내려가는 중.
그래서 공도 썼다.
천천히 해봐.
이래야겠다.
어우.
와볼래?
살았다.
와볼래?
몰라.
야, 베리 살았어?
나 살았는데 다
어.
나이스.
미쳤다, 땡기드.
때려박고 도망갔어. 이, 이거 좀 해보자.
아, 맛있다.
아니, 먼저 대천사를 바로 갈까 아니면 잘 컸네.
두 칸 먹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했어.
더블유 없어? 어, 나이스.
야, 이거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응.
할 거.
네.
싸울 거야, 기다려.
말파 공조심 내가 먼저 들어갈게.
천천히.
말파공 조심.
넓은 데서 싸우면 좋아.
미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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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로.
넓은 데서 싸우자.
나 일단 갈게.
어, 가.
어.
어, 나 물렸어.
괜찮아.
괜찮아. 얼음.
나, 나, 나 물, 어, 아.
속박이야.
괜찮아.
말파이트 속박.
어?
잡았어. 잡았어.
아 좋아 좋아. 욕
와,
잡았어.
먹어 욕 먹고.
좋았어, 좋았다. 아니, 모두가 나를 쳐다보고 있어. 나 부끄러워. 자꾸.
그만큼 영향력이 큰 거야, 베리야.
그런 거야?
맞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래.
<laughs>
나 올라갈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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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올라갈게.
우리
기다려.
여기 아래, 아래, 아래,
조심해야 돼.
기다려.
조심해야 돼.
아래, 아래.
굴리지 말고 기다려.
아, 나 물렸다.
천천히 해. 천천히 빼면서.
하면서.
아, 죽였어. 브랜든 데려갔어.
어, 빼면서 뒤로 빼.
좋아 좋아.
뒤로 조금 빼면서.
넌 못 지나간다.
좋아 좋아 좋아.
하나.
싸워 싸워 싸워. 하자 하자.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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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 싸워.
좋았다.
나이스. 용에 먹어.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아이고, 이거 정말.
밀자 밀자. 타워 타워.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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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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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오케이, 이겼다!
좋았다.
제제! 나이스!
띠디.
이겼다!
야, 체력아!
와, 이거지, 이거지! 내가 힘의 차이를 느껴봤는데 많이 잘았긴 해.
그럼 또 이즈가
일 라운드 땄으니까 라인전 세게 가져가고 싶은 게 맞아.
아, 직스 할래, 그러면?
어, 직스를 그냥 픽해버려.
가보자.
가보자, 얘들아, 화이팅!
띵!
파이팅! 아, 이러면 나 bottom에 있어줘야겠다, 일단은.
야, 그거 조심해야 돼. 그거 조심해야 돼, 직스야.
아, 얘 뭐야?
픽스 조심하라니까.
어.
아, 타워 안에만 있어. 앞에 조심하.
맞출 수 있어?
아, 미안해. 아, 나 우리 정글까지 들어온 줄은 몰랐어.
top 일단
야, 이거 또 엇간다, 또 엇간다!
밀고, 여기 부시에 있고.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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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는 중, 가는 중.
아, 불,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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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헐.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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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여기서 카시 올라가.
아.
어, 카시 멀어, 카시 멀어.
지금 궁.
저 카시랑 그럼 대명할게요, 저.
어.
가능? 나 이제 뺄게. 나 피 없어서.
가능, 가능. 어, 빼, 너 빼, 너 빼, 너 빼.
어.
얘 직스 킬 먹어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어, 밀어, top 밀어.
좋아.
나 죽었다.
아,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어, 버려, 버려, 버려. 나,
네.
밀어, 밀어, 밀어. 나 궁 있긴 한데 싸울 거야. 나서스 없잖아. 할 거야? 안 되지?
어, 야, 잠깐만, 테를, 어, 오케이. 싸, 궁 싸워봐, 싸워봐.
잠깐만.
아, 어, 어, 오케이. 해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천천히 와봐.
저 관중.
응?
천천히 와봐, 천천히 와봐.
아, 너, 어? 아, 나서스 왔다,
저.
나서스 왔어.
빼자.
안 걸어. 아, 나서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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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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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서스 빼.
어, 도발 걸었어, 도발
나서스 왔어, 빼, 그냥.
빼, 빼, 빼.
걸었어.
빼. 이런 거, 이런 거 보자.
이제 밀지 말고 가자.
이런 거, 이런 거 붙어봐. 이런 거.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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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줘, 걸어줘.
아, 진짜 궁 버렸다.
어? 이때, 야, 잠깐만, 한 턴 뺐다 가야 돼. 한 턴 뺐다 가자, 얘들아.
빼, 빼.
어, 뭐야?
나서스 궁 빠졌어.
한 턴 뺐다 가자, 얘들아.
야, 이거 열매 먹어, 열매 땡지야.
아, 나 버려.
나서스 궁 빠졌대.
어, 이거 뭐야? 이거 뭐 눌러졌다.
아, 내 딜이 부족하다, 이거.
이거 안 된다.
괜찮아, 저기 나서스여가지고, 나서스 징크스라.
근데 저기 나, 나서스 없어, 어차피.
아이고, 까비.
아이고.
고생했어.
고생했다, 고생했다.
고생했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허허. 요즘 너무 분위기도 좋고 아주 그냥 어, 부럽네요. 저도 언제 저 인터뷰를 해볼까요? 저 예, 한번 저거를 해보고 싶네요. 어.